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애플 관련 뉴스입니다. 저희가 잠시 다른 소식들을 다루고 있을 때 애플 관련 뉴스는 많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아이폰의 충전기 소식과 애플페이 관련 소식도 있으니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충전기를 설문으로. 이번 아이폰 12에서 이어폰에 이어 충전기까지 주지 않는다는 소식이 여기저기서 확정된 듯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뭔?
이에 관련하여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는데요. 의외로 충전기는 주지 않아도 된다는 의견이 많아서 저도 좀 놀랐습니다. 이렇게 충전기를 주느냐 마느냐에 대한 의견이 첨예하게 갈라지면서 애플에서 색다른 설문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건 바로 번들 충전기 관련 설문을 시작한 것인데요. 설문조사는 이전에 아이폰을 구매했던 사용자 중 최근에 새로운 애플 제품을 구매하였던 고객 중 무작위로 메일을 보낸다고 합니다. 설문의 내용은 아이폰 박스 안에 있던 충전기 관련인데요. 설문의 문항으로는 1번 아이폰과 함께 교환 또는 판매했다, 2번 분실했다, 3번 타인에게 주었다, 4번 집에서 사용 중이다, 5번 집이 아닌 회사나 학교 등에서 사용 중이다, 6번 가지고 있으나 사용하지 않는다. 이런 문항들입니다. 질문만 봐서는 누가 봐도 6번이나 2번 문항이 많다면 충전기를 빼겠다는 설문조사로 보입니다. 이런 설문조사를 보고 있자니 언제부터 새로운 디바이스를 사는데 충전기를 안 주는 걱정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집에 충전 어댑터 많아서 쓸모도 없는데 안 줘도 될 것 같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거기다 중국 포털인 웨이보에서는 20W 충전기의 구매 옵션이 따로 있어서 충전기를 선택할 경우 $50가 추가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애플의 새로운 충전기 전략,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재밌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 번째, 애플페이 행복회로. 지난 7월 3일부터 애플페이의 활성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카드 등록이 안됩니다. 사용이 안 된다는 거죠. 원래 애플페이의 활성화는 가맹 국가에서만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7월 3일 갑자기 국내에서도 활성화가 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건 iOS 14는 물론 13.5, 13.5.1과 같은 공식 버전에서도 동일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드 등록을 하면 카드 발급처에서 아직 이 카드를 지원하지 않음 이라는 메시지가 뜨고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를 두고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예 국내에서는 진입도 못하는 메뉴에 접근할 수 있으며 베타뿐만 아니라 정식 버전에서도 동일한 증상이 나온다는 점, 그리고 일부 카드들은 마지막 단계까지 진행 가능하다는 점을 들며 이제 곧 애플페이가 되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있고, 현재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애플페이를 지원하지 않는 국가에서도 동일한 증상이 나오고 있으니 이는 애플의 버그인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 다른 정보로 해당 증상은 버그가 아니라 애플페이 서비스를 위한 테스트 때문에 열어두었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국내 애플페이를 위한 카드사와 애플의 잦은 협상이 이루어진다고 하니 저는 또 행복회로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세르비아에서 서비스 시작했다는데. 세 번째, 애플 게임 컨트롤러. 예전부터 맥북에서 게임 돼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맥은 게임하려고 사는 게 아니라고 말해주곤 했습니다. 게임을 즐기지 않을 뿐더러 관심도 별로 없기에 문제 없다고 생각했는데 가끔은 게임을 실행시켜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얼마 전 애플 루머스에 올라온 트윗에 의하면 애플이 내년에 자체 게임 컨트롤러를 출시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 유출은 다른 곳에서도 나오고 있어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맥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과 아이패드에서 아케이드를 즐기기 위한 컨트롤러로 보입니다. 지난 아이패드 OS에서 트랙패드는 물론 게임 컨트롤러까지 연결이 가능하게 바뀌면서 일부 컨트롤러를 지원하는 게임에서는 콘솔 게임처럼 즐기실 수 있었습니다. 애플은 얼마 전부터 애플 아케이드를 광고하고 이벤트 등에서 슈퍼마리오나 AR 시스템을 이용한 게임 시연을 해왔는데 애플이 플레이스테이션과 닌텐도처럼 게임 사업에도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AR을 이용해 다양한 게임을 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에도 관심이 있어 보입니다. 또 애플은 예전에 피핀이라는 콘솔 게임기를 반다이와 함께 출시한 적이 있는데 이때 피핀이 쫄딱 망해서 그런지 게임 사업에 그렇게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지만 이제까지처럼 게임 사업을 완전히 멀리하기에는 너무 커버린 사업이기에 애플에서도 조금씩 신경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애플 관련 뉴스와 루머를 정리해봤습니다. 저희는 영상이 매일 올라오기 때문에 애플 관련 새로운 모든 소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어떤 소식을 좋아하실지 몰라서 전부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새로운 소식에 민감하신 분, 다른 분과 이야기하실 때 조금이라도 더 알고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더 많은 정보를 간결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